선생님이 우리나라에도 많이 영향을 줬는데, 뭐 예를 들어서 김교신 선생이라든지 함석헌 선생이라든지 이런 분들에게 사상적으로 영향을 준 위대한 영적 스승으로 인정받는 그런 분입니다. 이 우츠무라 간조 선생님이 어느 날 한 부자로부터 저녁 식사 초대를 받았습니다. 부자로부터 저녁 식사 초대받았으니까 얼마나 잘 차려놨겠어요? 그래서 건강하게 잘 먹고 식사를 마치고 집을 나서면서 이 우츠무라 간조 선생님이 인사치레를 했습니다. 그 내용이 뭐였냐면, 잘 먹었다 이 돼지야. 여러분 웃으시는데, 내가 제가 이제 부자고 어, 선생님이 왔는데 잘 이렇게 막 차려 대접을 했는데 나한테 하는 말이 잘 먹었다 이 돼지야 하면 기분이 참 그럴 거예요, 그죠? 꿀꿀할 겁니다, 돼지처럼. 그래서 순간 부자는 심한 그 모멸감에 얼굴이 흑빛이 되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부자는 분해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세상에 이럴 수가 있는가? 그토록 존경받는 사람이 기껏 식사 대접을 했더니 그런 식으로밖에 인사를 못하는가? 대먹지 못한 인간 같으니라고 씩씩대면서 잠을 못 이루었습니다. 한참 뒤척거리다가 어느, 어느 정도 진정이 되자 그 마음 한구석에서 다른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우찌무라 간조는 존경받는 인물이요, 또 말을 함부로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어째서 내게 그런 몰지각한 말을 했을까? 그분의 성품으로 보아서 절대 그런 말을 할 사람이 아닌데 뭔가 나에게 잘 먹어라 돼지야 라고 말했던 이 의미에는, 말에는 다른 의미가 있는 것 아닐까? 생각이 여기까지 이르자 이 부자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생각하기를, 그래, 내 삶이 그분이 말한 돼지와 다를 바가 뭔가? 나 혼자 이렇게 잘 먹고 잘 살다가 죽어버리는 것, 그러다가 끝장나는 인생, 이게 돼지지 별게 돼지인가? 라는 그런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부자는 일찍 일어나서 선생님을 찾아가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사하고 그 앞에서 예수님을 자신의 인생의 구세주로 영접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끔 잘 먹어라 돼지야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 우리는 그 시내산으로 초청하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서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하나님의 산에 오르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산 위에서 놀라운 하나의 축제가 시작됐는데 이것을 흔히 우리는 언약축제라고 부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언약축제. 예, 여러분 식사하시고 졸음이 올 줄 모르니까 다시 큰 목소리로 언약축제. 이 본문의 말씀을 제목이 뭐라고요? 언약축제라는 거예요. 축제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축제하는 거예요. 언약축제에 참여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습니다. 오늘은 이 언약축제의 의미를 중심으로 해서 이 본문의 의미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를 우리가 살피려고 합니다. 이것을 살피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언약축제는 믿음으로 인해서 말씀의 세계에 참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아직 죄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게 된 모든 사람은 다 죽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시내산에 초대된 자들은 하나님께서 손을 대지 아니하셨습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죽지 않았습니다. 손을 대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그들 위에 임하였다 하는 의미를 갖습니다. 왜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손을 대지 않으셨고 또 오히려 구원의 역사를 여러분 허락하셨습니까? 이때는 아직 십자가의 구속이 없었던 때입니다. 그 이유는 이들이 말씀을 받아서 죄를 이겨내야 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받아야 되고 그 말씀으로 그 모든 죄의 문제를 극복해야 되는 그런 사명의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믿음으로 말씀의 세계에 참여한다는 것은 말씀을 받아서 말씀의 능력으로 죄를 이겨낸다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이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우리로 어, 생각나게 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말씀입니다. 시내산 언약의 축제는 하나님의 은총 앞에서 먹고 마시는 축제였습니다. 여러분, 음식을 먹고 마신다는 것은 힘을 얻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 식사하셨죠? 식사하면 뭐가 생깁니까? 힘이 생깁니다. 힘이 생기는 것처럼 우리가 음식을 먹고 마신다는 것은 힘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즉, 축제는 능력을 받는 역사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능력입니까? 어떤 게 우리의 진정한 능력입니까? 말씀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말씀이 능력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고 먹고 마셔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축제는 이제 이런 시내산의 언약축제는 우리에게 성찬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역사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마치 모세와 칠십 인의 장로들과 같이 함께 먹고 마시는 영광이 믿음이 있는 심령 가운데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을 받게 됩니다. 이 능력의 역사의 현장이 바로 여러분 예배의 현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여러분 시내산이 어디입니까? 바로 이 자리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지금 축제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먹고 마시고 우리의 영혼이 소생케 되어지고 힘을 얻는 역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어, 멀, 멀린 케도로스 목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어, 어, 이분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분께서 이제 이 목사님이, 케도로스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고백했습니다. 그가 어느 날 할아버지 할머니 손에 이끌려서 어, 반강제적으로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을 때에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불쌍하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야, 세상에 이 밖에 나가면 재밌는 것도, 재밌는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신나는 것도 많은데 이 귀한 시간에 저렇게 앉아가지고 따분하게 예배드리고 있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불쌍한 사람들, 바깥 세상에 재미있는 생활을 모르는 사람이구나. 그렇지 않고서야 창고에서 밤을 허비하지 않으려고는 하지 않을 테니까 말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찬송이 시작됐고, 그리고 이 목사님은 찬송가를 부르는 그런 신용이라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목사님의 귀에 바짝 대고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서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뭐냐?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 하고 뒤를 되돌아보니까 아무도 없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목소리가 다시 이 목사님께, 이 어린 목사님께 들렸습니다. 너는 오늘 밤 나를 믿기로 결심해야 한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때는 이미 늦을 것이다 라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은 그 이 어린 케도로스가 머리를 흔들면서 자동적으로 뭐라고 반드시 늦고 말 거라고 하는, 이게 무슨 소리일까? 내가 헛소리를 들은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럴 때 다시 그 음성이 다시 반복되어서 이 어린 케도로스의 심령에 들렸습니다. 귀에 들렸습니다. 그때 이 케도로스가 고백하기를, 하나님이다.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이다. 하나님은 바로 나를 알고 계시구나.
그리고 자신이 섬광처럼 아, 그 하나님이라는 걸 깨닫고 나서 왜 이전에는 그것을 알지 못했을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라는 고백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면 이 어린 케도로스처럼 주님의 음성이 우리의 심령에 들릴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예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신 대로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어 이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나중에 목사가 되는 그런 역사를 이루었다 하는 그런 간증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예배 시간을 찾으셔서 여러분 사람을 변화시키고 또 사람을 거듭나게 하시는 분이 우리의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주님께서 하나님을 모르고 어, 조롱하던 생활에서 이 케도로스를 어, 예배 시간을 초청하셔서 어, 누구의 손에 끌려왔지만, 할아버지 할머니 손에 끌려왔지만 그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전적으로 인도하심으로 복종하게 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셨던 것처럼, 그래서 어린 케도로스가 변화돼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 이 예배 가운데에도 그런 역사가 지금도 계속되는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믿음, 그런 믿음이 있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어, 예배 준비하면서 밑에서 이제 사무실에 기도하는데 어, 저는 이 예배가 기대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은 또 어떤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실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으로 어떤 역사를 이루게 하실까? 저는 제가 어, 어, 끊임없이 기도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도 기도하는 건데 오늘, 오늘 어, 예배 전에도 기도했는데, 하나님, 제가 말씀을 선포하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 들려지게 해주세요. 제가 말씀을 선포하면 귀신이 나가고 병자가 낫는 역사가 있게 해주세요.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 믿으십니까? 말씀이 임하면요, 우리의 영혼이 해방을 얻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얻는 거예요. 쳐져버리는 우리의 마음이 소생케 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말씀의 역사입니다. 말씀의 역사. 여러분, 강단에 선포되는 말씀이 사람의 말로 들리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아직 예배 드리는 게 아닙니다. 강단에 선포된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에, 그때에 우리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줄 믿습니다. 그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선포하던 목사의 심령에도 그런 음성이 들려야 되고, 여러분, 여러분도 그런 음성이 들려야 됩니다. 저도 은혜 받아야 되고, 선포하면서 은혜 받고 음성 듣고, 여러분도 은혜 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언약축제입니다. 언약축제.
우리의 집회의 주님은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먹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여러분의 심령에 이러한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고 이 믿음을 통해서 새로운 주님의 세계를 발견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예배드리면서 언약의 축제의 장으로 들어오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냥 예배드리지 마시고 기대하시는 마음으로 하나님 나에게 오늘 무슨, 무슨 말씀하실까? 나의 문제를 어떻게 주님께서 어루만지실까? 기대하면서 주님의 축제의 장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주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어루만지시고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여러분의 질고의 문제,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역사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보니까 언약 축제는 하나의 목적이 있었는데 그것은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생명의 말씀임을 믿게 하려는 데 있었습니다. 말씀이 누구로부터 왔냐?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내게 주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언약 축제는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직접 말씀해 주셨음을 믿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하시는 자리였습니다. 그냥 모세 혼자만 올라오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칠십 인 장로를 같이 올라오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를 더 높은 산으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어, 그곳에서 모세는 주님의 기록하신 돌판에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지금의 언약 축제는 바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세우는 맹세의 장이었습니다. 그것을 칠십 명의 장로들의 눈으로 직접 보게 했습니다. 여러분, 한인들이 그 러시아로 이주하기 시작한 것이 천팔백육십삼 년이었다고 합니다. 천팔백육십삼 년에 러시아로 이렇게 일제시대 때 들어갔는데 그 러시아의 한인들은 부지런하고 어, 적응력이 강했습니다. 러시아는 여러 가지 어, 정치적 이유를 내세워서 이러한 한인들을 교묘히 이용했습니다. 연해주 일대에 미 개간지를 개척한 후에 이 개간지를 빼앗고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중앙아시아 미 개간지로 한인들을 추방시켰습니다. 블라디보스톡에서 타슈켄트까지의 조선인 강제 이송이 바로 그 사실을 증명합니다. 이들은 부동산은 물론 동산, 그리고 가축 어느 한 가지도 가져갈 수 없었습니다. 사십 일 동안 기차를 타고 카자흐스탄의 집 한 채 없는 허벌판에 버려진 한인들은 그곳에서 땅굴을 파고 민들레와 야생식물 등에 의지해서 허기진 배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가져온 밀과 귀리와 완두콩을 그 땅에 심었습니다.
이 씨앗이 열매를 맺기 시작했을 때에 이 카자흐스탄 사람들은 난생 처음 보는 농산물에 놀라워했다고 합니다. 한인들이 가져온 한 줌의 씨앗은 당장 먹을 수 있는 한 자루의 식량보다 생명력 있는 장래를 약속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씨앗은 무한한 생명의 에너지와 또 폭발하려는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씨앗은 함축된 생명이며 또 인내며 사랑입니다. 씨앗은 미래의 이야기이며 한없이 뻗어 오르게 하는 소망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씻김을 받고 약, 어, 영생을 약속받은 여러분 귀한 씨앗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주님께서 보혈, 보혈로 허락하신 씨앗입니다. 약속의 씨앗 하나가 탄생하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통과해야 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가장 잘 여물고 싱싱한 발화 능력을 가진 예수님의 생명을 던지는 약속의 씨앗으로 놀라운 수확을 향해 던져지기를 간절히 여러분 심령 가운데 있기를, 그런 역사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바로 여러분, 말씀을 받는다는 것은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말씀은 생명의 씨앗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말씀은 생명의 씨앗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의 말씀의 씨앗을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생명을 주기를 원했어요. 영생을 주기를 원했습니다. 이들의 영혼을 책임지는 생명의 씨앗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을 보존하며 왕성하게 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게 하기 위해서 칠십 인 장로들과 함께 산에, 산으로 부르셔서 봐라, 내가 모세에게 직접 말씀을 준 것이다 라고 증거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바로 이와 같은 증거의 자리요 언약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누구의 말씀을 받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여러분 직접 받는 줄 믿습니다. 칠십 인 장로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 이제 육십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라는 거예요. 모세가 혼자 산에 올라가서 막 정으로 쳐가지고 십계명을 가져온 게 아니라 내가 너희들 눈으로 봤지. 직접 내가 내 말을, 나의 언약의 말을 모세에게 주었다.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배의 자리가 그런 자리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믿음으로 말씀을 받을 때에 우리 안에 놀라운 역사가, 풍요로움의 역사가, 생명의 왕성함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건 믿음의 싸움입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이 자리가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의 자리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그 믿음의 싸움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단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야기하죠. 야, 예배 맨날 드리자. 수요일 밤 예배, 주일 밤 예배, 새벽기도 예배, 그게 뭐 하나님의 역사가 있디? 그러나 이건 사탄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물리쳐야 할 줄 믿습니다. 도리어 그럴 때마다 끊임없이 우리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다.
지금 나에게 음성으로 말씀하신다, 말씀으로 증거하신다 라는 확신으로 주님 앞에 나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에 정말로 말씀이 우리 안에 그 오묘한, 달고 오묘한 말씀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우리는 오늘도 주님 앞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는 언약의 축제입니다. 이 언약의 축제는 결국 말씀을 받을 목적에 있습니다. 말씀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하고 또 찬양하며 기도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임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심령에 이 같은 역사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심령에 이 같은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오늘도 예배드리면서, 아니 지금까지 예배 드려 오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끊임없이 듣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무엇을 깨닫습니까? 그리고 어떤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새겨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은 예배를 드렸는데 그 예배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새겨져 왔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임할 때에 여러분의 생명은 자라나기 시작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예배 드릴 때마다 성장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왕성해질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주어짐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말씀이든지 예배, 즉 언약의 축제는 말씀을 받기 위한 중심의 기다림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다림의 믿음의 인내는 우리에게 영생의 축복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말씀을 받는다는 것은 결국 맹렬한 불을 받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말씀을 받는 것은 맹렬한 불을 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같은 맹렬한 불 같은 역사의 말씀은 우리가 부르심의 장소에 나갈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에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서 매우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더 깊은 부르심의 장소로 나갔습니다. 더 깊은 부르심의 장소. 그곳에서 모세는 사십 일 사십 야를 물 한 번 먹지 않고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 온 산이 온통 맹렬한 불과 같이 보이는 역사로 뒤덮였습니다. 불은 여러분 능력을 나타냅니다. 여러분 자동차는 뭘로 갈까요? 불로 갑니다. 제가 물어보면 여러분 불로, 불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동차는 뭘로 갑니까? 불로 갑니다. 불은, 아, 여기 형광등은 뭘로 켜집니까? 불로 켜집니다. 마이크 소리는 뭘로 켜집, 어, 지금 전달됩니까? 불로 켜집니다. 다 불입니다. 여러분 핸드폰은 뭘로 우리가 소리를 들을까요? 따라합니다. 불. 따라합니다. 불을 받아야 합니다.
정말이잖아요. 안 그런가요? 전기 불 아닌가요? 불로 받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불이 다 운용합니다. 비행기가 뜨는 것도 불로 뜹니다. 불이 없으면 비행기 뜰 수 없습니다. 여러분, 불은 인류를 지탱해주는 근본적인 능력의 역사입니다. 말씀을 받는다는 것은 이 같은 삶을 지탱하고 발전시키며 더 큰 무엇인가를 이루는 능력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말씀은 불입니다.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을 지탱하고 발전시키고 정복하는 능력의 말씀을 여러분 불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의지하고 불같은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요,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새롭게 하는 능력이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의 심령에 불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까? 왜 하나님은 모세를 불같이 맹렬한 산 안으로 들어오게 하셔서 십계명을 주시는 것입니까? 여러분, 천구백칠 년 일월 육일에 열렸던 어, 평양 대부흥의 불길의 역사가 있습니다. 특별히 일월 육일에 어떤 역사가 있었냐면 어, 평양 장대현 교회 저녁 집회 열리는 날, 열리는 날이었는데 날이 갈수록 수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그러다가 집회가 뭔가, 뭔가가 안 맞는 거예요. 뭔가가 가로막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집회에 뭔가가 걸림돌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가끔 느끼시죠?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가 드려지지 않는 거죠. 저만 느끼나요? 예배 드리다 보면 가끔 기도하다 보면 뭔가 모르지만 뭐가 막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장대현교회 어, 천구백칠 년 일월 육일 날 장대현교회에서 이 집회를 하는데 뭔가가 딱 막혀 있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전하던 이 길선주 목사님, 어, 그때는 장로님이었는데 이 장로님이 갑자기 성령께서 길선주 장로의 마, 마음을 확 뒤집어 놨습니다. 회개의 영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죄를 회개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합니다. 나는 아간과 같은 자입니다. 여러분, 지금 옛날 같으면요, 공개적으로 말한 것은 상상 못하는 거죠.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나는 아간과 같은 자입니다. 나 때문에 하나님이 이 자리를 축복을 주실 수가 없었습니다. 약 일 년 전에 내 친구 중 한 사람이 임종시에 나를 자기 집으로 불러서 말하기를, 길장로, 나는 이제 세상을 떠날 것 같으니 내 재산을 잘 정리해 주시오. 내 아내는 셈이 약하기 때문이라오 라고 부탁했습니다. 나는 내가 잘 돌보아 드릴 테니 염려 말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미망인의 재산을 관리하다가 나는 미와 백 달러 상당의 금액을 사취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 곳입니다. 내일 아침에 저는 회개하고 그 돈 전액을 미망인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하고 공개적으로 회개를 했습니다. 길선주의 예기치 않은 고백은 그곳에 모인 사람들의 상한 심령을 주님께로 향하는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한 사람의 길선주 장로 이후에 다른 사람이 저도 회개합니다, 저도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그 역사를 통해서 한반도가 전부 다 복음화된 줄 믿습니다. 그 하나의 회개를 통해서 막혔던 담이 허물어진 겁니다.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걸 원하신 거예요. 그걸 내놓으라는 거죠. 고백하라는 거죠. 여러분, 평양 대부흥의 역사는 길성주 장로의 회개를 통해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고 보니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에 대하여 되돌아보게 하셨고 남이 알지 못하게 지었던 사소한 죄까지도 회개하기를 바라시는 주님의 은혜 앞에서 길선주, 길선주 장로는 담대하게 회개했습니다. 그랬더니 회개의 역사가 삽시간에 그곳에 많은 사람을 통해서 일어났고 전 한반도를 변화시키는 역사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여러분 말씀 앞에서 자신을 완전히 회개할 때 일어나게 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삶을 삽시다. 어려운 문제죠. 그러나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부흥의 역사가 우리 심령에 임하는 겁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탄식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 주님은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시고 오순절 다락방의 성령의 역사처럼 우리에게 그렇게 은혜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부름의 장소와 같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기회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주님의 말씀 앞에서 온전히 여러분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매일처럼 듣는 말씀, 또 습관화된 말씀의 임재가 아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에 불같은 성령을 구하고 우리의 심령에 새로워진 능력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간절한 마음과 통회하는 마음, 그리고 말씀 앞에서 정직하게 자신의 모습을 올려드리는 산제사의 역사는 우리의 인생의 말씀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닫게 하는 역사로 우리 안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은 능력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말씀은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파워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임할 때에 성령의 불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불이기 때문에 냉랭한 마음이 아닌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이 말씀과 함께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배드리면서 이처럼 불의 성령을 받는 자, 그리고 말씀을 받는 자에게 삶의 승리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맹렬한 불같은 말씀의 역사가 여러분의 심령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